남편이 하고 감탄한 차돌말이 도시락 만들어봤습니다. 오늘은 차돌도 계란도 돌돌 말아 남편 도시락에 넣어줬어요. 봄내음 듬뿍 즐기라고 딱 냉이만 넣어서 쪄줬는데 여러분은 차돌말이 만들 때 안에 어떤 재료 주로 넣으시나요? 똑같은 차돌박이에 채소나 버섯, 새우 등 속에 따라 완전히 새로운 맛을 낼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다채로운 조합이 가능하다는 점이 바로 한식의 진짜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얼마 전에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라는 티비 프로를 보다가도 비슷한 생각을 했는데요. 영국에서 온 외국인들이 문어 연포탕을 먹는 장면이었는데 남은 국물에 칼국수, 이어서 죽까지 먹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더라고요. 꼭 세 가지 음식을 먹는 기분이라고. 요즘 한식으로 도시락 쌀 때 메인 요리와 반찬을 어떤 조합으로 할지 고민 많이 하거든요. 맛있는 한식 메뉴 조합이 있다면 댓글에 추천 많이 부탁드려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